끄끄까까.
마또야, 오늘부터 내 거 하자. 말 없으면 긍정의 의미로 받아들일게. 음. 싫대잖아. 아니, 목소리는 내 건데 돈은 맥도마토가 번다고? 이거 따로 찾아가가지고 저기 청구하겠습니다. 나는 이거 도네이션 저 목소리 나와, 나와봤자 한번 한 번에 몇십 원밖에 못 버는데, 어? 삼십 원 버나요? 세금 떼면은 삼십 원 버나? 이거를 다 날먹한다고? 이거 안되겠다. 고소하겠습니다. 충격. 살구 고소선언. <laughs> 자, 하겠습니다. 잉어 닌자 출발! 팀킬만 당하지 말자. 팀킬, 팀킬을 당하지 않기 위한 여정인을 시작한다. 어, 아래에 상자 있지 않나요 보통? 이번 안 떴나 보네. 발전기도 안 떴네. 맵은 여기만 보면 살인마가 좀 유리하네요. 여기만 보면요. 그걸 도망을 오른쪽으로 치는 게 맞다. 안으로 들어가거나. 거짓말하지 마. 님 저 살인마 할 때 안 그랬잖아요. 막 이렇게 쉽게 썰려주는 남자였, 아, 여자였어? 쉬운 여자였냐고. 진짜 대린이네. 캐리해달라, 대린이라고 캐리해달라고 했는데 진짜 대린이야. 그렇게 하면 캐리 못해줘. 역캐리하고 있는데 어떻게 캐리를 합니까? 캐리 받으려면은 그거부터 해야지. 뭐, 뭐시기냐. 이건 살려야 돼요. 여기 공격 받으면 답도 없거든요. 세 명, 나머지 세 명의 위치가 발각이 되면서 어? 발전기도 하나도 못 돌리고 망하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빨리 살리는 게 맞는 선택이야. 여기 맞아요. 이게 정답이에요.
레거시네요. 레거시. 레거시라고 무섭지 않다. 나도 레거시다. 마음만큼은 레거시다. 마음에 안 드네요. 꺽톱을 못해서 맞았어. 잘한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기 왼쪽으로 갈 거 예측하고 썰 리가 없어. 삑사리 났는데 맞은 거야. 나 지금 말을 안 한 게 굉장히 굉장히 기분 나빠서 그런 거야. 만약에 저기 왼쪽으로 짤 거 예상해가지고 썬 거면 진짜 인정합니다. 진짜 초고수 중에 초고수 중에 초고수 중에 초고수 중에 초고추장이에요. 진짜로 레전드입니다. 근데 그러지 않았을 거야. 꺽토 삑사리 났는데 맞았어. 계열받음 진짜. 저런 경우가 옛날부터 있었어. 꺽톱 인코스를 못 하는데 아웃코스로 갔는데 내가 일부러 인코스 들어오는 거 피한다고 아웃코스 가서 맞는 거. 괜찮습니다. 아, 내가 빡친 거 보면은 저 토크가 잘하는 게 맞다고? 그럼 인정. <laughs> 아니 방금은 어이가 없잖아요. 아웃코스로, 아웃코스도 아니야. 저거 아웃코스 인코스가 아니라 아예 삑사리 났는데 맞았다고. 빡치네. 저기로 갔지 어떻게 알았어? 그럴 수 있어. 저 토크 어디서 만났는데? 어, 엊그젠가 만나지 않았나요? 기억이 안 나네 이름이. 복귀 유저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뽀록.
허이. 오, 발전기는 진짜 빠르다. 아, 진짜 뽀록이라니까. 님들은 저의 말을 안 믿는 경향이 있어요. 내가 맨날 막 어? 버그라고 하면은 버그 아니라 그러고 맨날 안 믿는 경향이 있어. 저번에 외꾸 어? 빨간 토 안 맞았을 때 나 버그라 그랬는데 그것도 막 아닙니다 아닙니다 막 이러고. 맞다니까. 호이. 대화 눌렀는데 안 눌렀다 그러고. 근데 눌렀다고 뜨잖아 왼쪽에 죽기살기. 뭐만 하면 아니래. 뭐만 하면은.
맞다니까. 꺽톱 제대로 들어와서 맞으면 내가 와, 꺽톱 제대로 들어왔네 한다니까. 아웃코스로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야. 여기가 인코스야. 그러면은 꺽톱이 윙 윙 이렇게 들어왔는데 맞은 거야 여기서. 어, 천재인가? 아웃코스로 갈 거를 예상을 한 건가? 그게 아니라 인코스로 가려고 하던 거를 삑사리 나가지고 어? 각도가 안 맞아가지고 아웃코스로 간 건데 맞은 거라고. 얼마나 열이 받아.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완전 완전 옛날 방식이다. 그 뭐랄까, 옛날 옛날에 저런 토크 저런 토크 있어요. 막 tunneling 안 하고 그냥 아, 저 위치가 저 뺑뺑이 도는 게 나였어야 하는데, 저 집이 내 집이었어야 하는데. 한픽도 잘한다. 한픽이 지금 어그로 다 끌었죠. 캐리 받았네요. 니가 사는 그 집, 내가 사는 그 집. 야, 막아, 이거 막아! 그렇지. 갑시다. 내가 사는 그 집. 아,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나도 왜 이렇게 잘해요? 흠잡을 데가 없네.
곧 내가 살구를 만난지 십 년 되는 것 너무 기대.
아, 뉴모뉴님 십일 개월 감사합니다. 아니네요. 처음 보는 사람이네요. 아, 나 토꾸 기억났어요. 토꾸 옛날부터 하던 사람이야. 나 기억났어. 그, 그 아까 프랙티스 사람 기억났어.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오케이, 시작할게요. 페일로죠. 역시 내 데이터베이스는 망가지지 않았다. 빔! 빔!
띠용. <laughs> 네, 살인마는 안 보이고 생존자한테만 보이는 거. 효과 관종. 쫄지 마, 쫄지 마. 그런 건 쪼는 거 아니야. 근데 맞아주면 안 된다. 이거 가지고 째야 된다. 쫄아, 쫄, 쫄아! 비 맞아주면 안 된다고 했잖아. 오니 누가 키웠냐? 빔, 빔. 아, 개무섭다. 오니 누가 키웠냐? 나 다 버텨야 되냐 이거 시간? 안 되죠, 안 되죠. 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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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놓고서는 씨. 다 해놓고서는. 어, 그래도 다, 다 뺐어요. 꽤 오래 뻐겼죠. 나는 오니, 오니 연습을 좀 더 해야 돼. 오니 피하는 연습을. 방금은 좀 욕심 부렸고요. 아니, 내가 오니 만날 때마다 그 게이지 다 빼요. 다 빼는데 조금 남았을 때 자꾸 잡히더라. 방금도 이게 계속 뺑뺑이만 돌았어도 안 잡히는 건데 조금 그게 부족해. 뭐, 뭐가, 뭐가 부족하죠? 그, 그 침착하지 못하는 게 부족해. 내가 온다. 빨리 치료, 빨리 치료, 빨리 치료. 이거, 이거 피 손실 최소한으로 해야 돼. 내 피 손실 최소한으로 하면은 상대 오니아를 막을 수 있다. 아, 지금 휘무락짓을 껴놔서 치료 속도는 좀 빨라졌어요. 이렇게 하고 신의 가호를 받으면서 발전기 돌립시다. 안 보인다. 신의 가호 때문에 안 보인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신의 가호 이제 비-, 비켜라 이거. 신의 가호 거슬린다. 오케이, 안 맞았고.
최대한 다 뺀 다음에 여기 판자 있었거든요. 하하 신의 가호 신의 가호 예 예 호호호 호호호 바로 이걸 땡겨. 호호호 신의 가호 예 신의 가호 예. 큰일났다. 오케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신의 가호 예. 신의 가호 예. <laughs> 신의 가호 예.
빛으로 친구들 집합시킨다.
이거 미리 내리면 개빡쳐. <laughs> 신의 가호 예. 오호호 예 호 예. 끝났다 끝났다. 온이, 온이 멍청이 됐다. 여기서 숨어버리는 거지. 신의 가호 예. 신의 가호 예. 신의 가호 <laughs> 됐어. 신의 가호를 따라서 탈출. 할렐루야. 됐어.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탈출에 성공했어. <clears throat> 이제 캐리했네요, 캐리. 신의 가호로 캐리했다.